상황이었고, 그래서 이제 말씀 주신 대로 오리아나를 할까 고민하다가 나르 하고 이제 라인전 초반부터 좀 강하게 가져가자 이런 판단하에 신드라를 꺼낸 것으로 보입니다.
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파란색 블루 진영이 리브 샌드박스의 진영이고요. 빨간색 레드 진영이 DRX의 진영이 되겠습니다. 오, 가는 것 같은데요?
이거 들어가서 혹시 칼레브리 먼저 먹으면서 2렙 찍고 레드
시간 보고.
네.
싸움까지 보는 건가요?
이게 CC가 알리스타밖에 없다 보니까 우리가 먹고 빠질 수 있겠다는 판단을 지금 한 것 같거든요.
자, 오는 거 봤고.
아, 근데 이게
자, 아인이 합류하면서 푸시합니다. 상대.
네.
네, 근데 이게
렐이
칼라불이
이거 들어가면서
들어가고
어디로 가죠? 시즈를 노리는데
이제 탈리아?
그러면서 이거 시즈
시즈 점멸
탈리아 죽었어요.
죽겠는데요?
빠졌고 시즈!
근데 아,
아, 선취점! 그러면서 이거
이걸로 안 끝날 것 같아요. 안 끝나요 이거. 위쪽에.
한 대 더!
자, 아래쪽.
야, DRX
와! 세트 점멸도 빠졌고요.
큰일 났습니다.
먹고 상황 봐서 푸시 라인 만들어지면 적정글도 슬쩍 들어갔다가 아니면 또 돌거북 나오니까 돌거북도 먹고.
오.
근데 이걸
오, 나르
살짝 위험하긴 하거든요.
하울링이?
이거 점멸 따라가고 하울링.
와! 하울링!
Top에서 이 분위기를 내가 만들겠다 흔들어주고 있고 피치가 이걸 따라갑니다만은.
야, 이것도 살아가면은 이거는
이거 대참사인데요, DRX? 그쵸.
진짜
자, 그리고 쫓아가면서 밀고
이런 식으로 스킬 연계.
데려가면서
아인
시즈가 근처에 있죠. 가도 두고 따라가면서 점멸 넘어서.
아이.
난입 터뜨리고요. 잘 도망가고 있어요.
자, 피치도 합류.
근데 아래쪽에 피치 왔고요.
근데 이거 점멸 없는 세트?
자, 돌면서
레넥톤이 오긴 오는데 렐이 와서 예,
같이 묶여있고 뒤쪽 이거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는 좀 살기 힘들 것 같네요.
자, 세트를 끊어내는데 성공하고 있는 DRX.
오! 전력 박치기 한 다음에
네. 점멸로
순간적으로 점멸 쓰면서
예.
들어가서
근데 이게 미니언에 막혀가지고
클리어 버티고.
아하.
아, 이러면 또 피치 왔어요.
아, 피치가 합류하면서.
이거 피치
이거 역습 볼 수 있어요. DRX는 오히려. 이전엔 나르가 분노가 좀 덜 차 있었단 말이에요.
네.
과감하게 들어갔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황홀한 상황.
시즈 점멸 없거든요.
살짝 났고요.
피치 막 들어가요.
오, 긁었습니다.
메가나르 순간이동까지.
나르.
자, 순간이동 미드에서 올라오고 있는
와, 피치
아,
사이에 둘을 다 끊어냅니다.
너무 세요 DRX!
DRX.
제가 볼 땐 교환 쪽이 어떨까 싶은데.
싸움을 하나요? 네, 그냥 주죠.
이거는
네.
네.
주는 판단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와중에 시간이
아,
아인, 네.
왜?
시간 끌려요. 시간 끌려요.
아이고.
그 와중에 top은 지금 완전 다 뚫리고 있거든요.
예.
아, 이거 끌려갈 수가 있는 타이밍.
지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세트가 화공 탱크 있어서 한번 싸워보는 게 좋거든요.
그러면서 순간이동.
이거 이 타이밍 한번 싸워보는 게 좋아요.
이거 순간적으로 릴리아 물 수 있나요?
세트, 세트. 아, 네, 접근하에.
아, 적군아에로.
자, 적군아이가 두 선수 모두에게 들어가면서 추가. 아, 근데 지금도 뭐 아주 좋다라고 하기에는 이 조합상 타이밍이 좋긴 한데
그렇죠.
예.
아, 그래서 먼저 그냥 과감하게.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도.
진영이 중요하죠. 준을 따라가면서
근데 이거
아, 잘 피했고요, 쿵쾅.
뒤로 피치.
아, 릴리아 순간적으로. 근데 이거 잘 흡수했거든요.
릴리아 합류.
오, 나르 궁극기 실수.
이거 리브 샌드박스.
아, 세트 대박 났고요.
나르궁 실패.
케이온 같고
리브 샌드박스 이거 기회이긴 해요.
지금이 기회야.
이거 킹콩 딜 타이밍 나오나요? 킹콩 킹콩!
기회?
이건 기회야.
아,
아, 그래도 이거라도
자, 4대3 따라가면서 아인까지 제압이 안 되고
그래도 레넥톤의 힘이
피치라도,
피치
남아있어요.
아, 피치라도.
추가 득점을 해야 되는데, 자, 맞교환까지는 성공합니다.
아, 그래도 이 정도 교환이면
그렇죠.
예.
예.
3대2 교환하면서
탈리아가 집 타이밍을 잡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자, DRX 입장에서는 아주 편안하고 깔끔하게 자, dragon stack을 하나 더 쌓아나가는데 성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DRX 입장에서는 시야를 잘 잡아둔 상황이라서 이 시야 뺏기지 않는 선에서 그냥 용 치면서 들어오는 거 받아치면 되거든요.
그래서 알리스타가 돌았습니다.
근데 알리 위치 알아요.
위치 보고 있고,
이거 파고 들어야 돼요. 어찌 됐든 간에
예.
자, try 하고 있고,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야 돼요.
네, 이거를
상황 보고, 자, 일단 빨간 팀 3용 가져갔고
이거 그냥, 아, 근데
이젠 안 될 것 같은데요.
뒤로 벽치고,
너무 멀리 쫓아가는 거는
이젠 안 될 것 같은데요.
자,
준이 오히려,
들어가면서 앞라인 갈렸고,
준 파고들고
아, 근데 크루저 터졌어요.
와, 준 너무 잘 막혀있습니다.
릴리아 진입했고, 근데 킹콩
릴리아 수면까지 연계되면서
probe 끊고 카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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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윤 double kill.
double kill, triple kill.
아, 카이사가 활개를 칠 수 있는 각이 나와 버리고 말았습니다.
시즈 전멸이 있기는 한데,
네. W 맞추면서 오!
어우, 점멸. 아, 마무리까지.
이야, 태윤. 지금 빠른 상황도 아니기 때문에
근데 쳤어요.
자, 두드리죠.
레넥톤을 부르기 위해서 치는 거긴 하지만 네,
네, 상대 체력 빠지게 하고 몰아냈으니까 한번 나르 분노 찬 김에 치면서 나오면 싸우겠다는 생각이거든요.
지금
이거는 마지막
이거 클리어.
시야가 살짝 레넥 뒤로 뒤로
기회가 될 수도 있거든요. 리브 샌드박스에게.
이거 나르 뒤쪽.
텔 타고 합류인데, 자, 레넥 오기 전에 아,
아, 근데 킹콩이 물렸어요.
싸움을
킹콩.
킹콩이
지금 킹콩 데미지를
아, 한 타이밍 버티지
이러면
킹콩 죽었어요.
못했고 카이사에게 끊기고 세트 컷 무너져요.
1벤.
그러면서 자는 동안에 아군 다 죽어있죠.
아,
시즈와 하울링 둘이서는 이것을 막아낼 수가 없고, 자, 악어사냥단 저항이 매섭습니다만은 마무리를 짓습니다.
야, 그 고수진 해설이 말씀 주셨지만 시즈 선수한테 많은 게 달려있는 판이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한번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일단
오, 날아가면서
강제로 물렸고,
크루저가 어유, 네, 어유, 사라졌습니다.
네, 연계 순서가 조금 애매했고요.
아, 시즈 끊기고 이후에 나르가 와서 세트 정리.
나르 분노 찼어요. 그녀가
하울링 순식간에
이야,
땡겨오고
에이스. 자, 경기가 여기서 마무리가 되는 한타가 나와 버렸습니다. 거의 강제적으로 낚였다, 물렸다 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DRX 점점 세져요.
그러니까요. 시즌이 갈수록 강해집니다.
넥서스 파괴되면서 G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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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아니,
자, 피해량, 와, 어떻게 이런 그래프가 있습니까?
와.
그러니까 이렇게 이쁜 그래프가 있네요.
예.
아니, 이거 제 손 모양이랑 비슷한데요?
예, 아름다운데요.
네.
엄지손가락을 제외하고 4개의 손가락이 우뚝 솟아있는.
예.
가운데 손가락이 좀 짧은 것 같긴 한데. 네.
예.
<laughs>
그
예.
그럴 수 있어요.
invade 이후에 잡았던 동선 선택에 저는 굉장히 칭찬을 해주고 싶었던 오늘이었습니다.
와우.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킬 관여율도 95%를 찍었고요.
와, 이거
카운터 정글을 이보다도 많이 할 수 있나라는 경기를 제가 본 것 같거든요.
왜?
예, 정글의 완성형 버전을 본 것 같습니다.
오.